목사님, 룻기는 사사시대에 일어난 다른 사건들과는 다르게 아름답고 귀한 이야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룻은 이방 여인이잖아요. 룻기의 마지막 절에 룻의 후손들을 보면 누구까지 연결되는지 아세요?
어, 오벳, 이새 그리고 다윗까지도 이어지죠.
네, 그게 조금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지 말라라고 경계의 말씀을 참 많이 하셨는데, 이 보아스와 룻의 자손을 통해서 다윗이 나왔다면 예수님의 계보에 룻의 이름이 있는 것인데, 이방 여인을 싫어하신 하나님이 왜 이방 여인인 룻의 혈통에서 다윗과 예수님을 나오게 하신 걸까요?
어, 일단 왜 하나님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먼저 중요할 듯 합니다.
음, 그렇겠네요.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지 않는 행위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의도가 있겠네요.
그렇죠. 관련된 성경 구절 몇 개만 한번 읽어볼까요? 먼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음.
신명기 칠 장 삼 절에서 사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목사님, 이 구절들 속에서 하나님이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을 금하신 공통적인 이유가 무엇이죠?
음, 어, 아마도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을 염려했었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방 여인을 금하신 이유는요, 이방 여인에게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방 여인과의 혼인을 열어놓다 보면 이방신과 또 이방신을 섬기는 요상하고 음란한 종교의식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음, 그러고 보니까 솔로몬도 아내와 첩으로 이방 여인들을 정말 많이 또 이렇게 아내로 삼았었는데, 그래서 우상들이 많이 들어왔었잖아요. 심지어 솔로몬 또한 우상들을 섬기고 또 우상들을 위한 산당, 즉 신전을 또 많이 세웠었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의 너무나 큰 축복과 은혜를 입은 그 솔로몬까지도 넘어졌으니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안 좋았겠어요.
음. 어쨌든 이방 여인을 경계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알겠는데, 그럼 룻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어, 사실 우리도 다 이방인인데 우리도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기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음.
하나님만 믿고 섬기기로 그리고 따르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죠.
룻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룻은 나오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문화 속에 들어오면서 자신이 섬기던 이방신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룻기 일 장 십육 절을 보면 룻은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하며 나아오는 그런 모습이 있죠.
그렇군요. 이방 사람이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문제라면 이방 여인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겠네요. 오히려 이방신을 숭배, 숭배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한 룻은 하나님 보시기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에 충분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다른 이방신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기로 결단했다면 아무리 이방인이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로 보시고 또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시죠.
음.
지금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때문에 룻이 아무리 이방인이어도 다윗 그리고 예수님의 계보에 그 이름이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목사님, 성경을 보면 우리의 이성과 또 감성으로 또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가끔 있잖아요.
네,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당연한 거지만 때로는 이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렇게 하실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아마도 오늘 질문에 나온 그 벧세메스 사람들의 살육 현장이 여기에 포함이 될 것 같은데요. 단지 언약궤를 들여다봤을 뿐인데 그것이 그렇게 죽일 이유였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왜 하나님은 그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죽여, 죽이셨을까요?
그 민수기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음, 성소라면 그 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미 민수기에서 언약궤를 보면 죽으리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언약궤 뭐 다른 것도 아니고 그냥 단지 본 거잖아요. 근데 그 본 것 때문에 그렇게 죽이기까지 하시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아마 대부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 언약궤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나면 다르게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즉 언약궤가 있는 성소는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성소에 들어가서 제물의 피를 그 언약궤 위에 뿌리게 됩니다.
어, 그 대속죄일에 뿌리는 그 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대속의 피잖아요.
그렇죠. 즉 언약궤는 결국 죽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의 현장이며 동시에 용서의 현장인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죽어야 할 죄인인데 나 대신 제물이 죽어서 내가 살아나는 현장이 되는 거죠.
아, 이제 무슨 말인지 조금 알 것 같아요. 언약궤는 단순히 호기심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죽어야 할 내가 살아나는 그런 은혜를 증거하고 있는 그런 것이네요.
맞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그 언약궤에 대한 의미를 바르게 알고 있었다면 그렇게 호기심으로 바-, 들여다볼 것이 아니라 죽어야 할 자신을 은혜로 건져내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했어야 했습니다.
그럼 벧세메스 사람들의 죽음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한 모습에 대한 죽음이었다라고 봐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이 살육을 당한 현장을 목도한 이후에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이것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당연히 취해야 할 겸손이었던 겁니다.
그럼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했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겠네요.
네, 그리고 이 사건은 우리를 또 돌아보게 되는데요. 하나님 앞에서의 그 거룩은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거저 주어진 그 의로 거룩해졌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히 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에 이미 거룩한 자가 되었음을 기억하며 늘 겸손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